학교에서 돌아오는 어느 날, 저만치 파란색 한복을 입고 비틀거리는 걸음으로 버스에 오르는 한 아주머니가 보였다. 그런데 뒷모습이 꼭 엄마 같았다. 그래서 연신 엄마, 엄마 하며 불렀다. 그러나 버스는 말없이 떠났다. 손수건으로 얼굴을 가린 채 울고 있는 엄마의 모습이 창문을 통해 선명하게 눈에 들어왔다. 목청껏 불러대는 딸의 외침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엄마를 태운 버스는 커브길을 꺾어 언덕배기를 내려가 달아나 버렸다. 소리쳐 울며 버스 뒤를 따라갔지만 결국 세상에 버려진 아이로 남게 되었다. 흙먼지 날리는 길 한 모퉁이에 서서 목청껏 엄마를 부르고 또 부르며 외쳤지만 엄마는 돌아오지 않았다. 절대 희망의 저자 박순애 전도사님의 고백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숭고한 사랑은 부모의 사랑입니다. 그러나 부모도 자식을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모에게서조차 버림받았다는 것은 절대 절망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부모도 도와주지 않는데 누가 나를 도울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확신했습니다. 부모는 자식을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버리시지 않을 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인간 부모 차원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온전히 붙듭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아멘.